아, 예. 반갑습니다. 예. 제 얼굴이 보인, 보이지가 않네요. 그렇죠? 이상하네요. 위치가 안 나옵니다. 지금. 각이 안 나오네. 예. 자, 오늘은 불교와 사상, 아, 윤리, <laughs> 윤리와 사상, 이제 맛이 갔다. 제십구 강 불교 사상의 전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개, 어, 펼쳐보도록 하죠. 어, 먼저 소승불교와 대승불교에 대해서, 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불처가 죽고 난 이후 제자들은 어, 의견 다툼이 심해졌고 따라서 여러 파로 나눠지게 되죠. 어, 그 시기 불교를 부파불교라 합니다. 여러 파로 나누어진 불교다. 그래서 뿔뿔이 흩어져서 각자 집에 들어가서 혼자 수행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개인적이죠. 우리 집에 콕 처박혀서 안 나오는 사람을 뭐라고 그럽니까? 그래서 은둔형 외톨이라 그러죠. 그래서 부파불교의 특징은 굉장히 은둔적이라는 겁니다. 숨어서 자기 해탈에만 집중하는 거죠. 또한, 어, 당연히 혼자만 잘 되려고 하기 때문에 혼자만 잘 되려고 한다. 그래서 개인적이다라고 할 수 있고, 또 집에 콕 처박혀서 세상 일 따위는 신경 쓰지 않는다 라고 해서, 어, 세상을 등졌다 라고 해서, 어, 출세간적, 어, 세간이란 말이, 어, 세상이란 뜻입니다. 현실 이런 말이죠. 현실. 현실 등지고 이상세계를 위해서 자기 혼자 수행에 빠져든 걸 부파불교라 하죠. 이러한 부파불교를 비판하면서 나온 것이 대승불교입니다. 어, 대승불교는, 어, 소-, 부파불교가, 어, 작은 수레, 즉 일 인용 수레다, 혼자만 수레, 어, 해탈하려고 하는 이기적인 수레다, 불교다라고 비판하면서 자신들은 큰 수레, 승자는 수레죠. 어, 자신들은 보다 큰 수레로서 보다 많은 사람을, 어, 해탈시킬 수 있다라고 말하는 거죠. 그래서 보다 많은 사람, 많은 사람을 해탈시키는 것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어, 남을 위해서, 어, 수행한다. 그래서 이타적이다. 타인을 이롭게 한다는 뜻이죠. 타인을 이롭게 한다. 그래서 이타적이다라는 표현을 쓸 수 있을 것이고, 또한 대중적이다. 그래서 어, 모르는 무지한 중생들을 구제하는 데 집중하기 때문에 대중적이다. 그리고 어, 현실 참여적이다. 그래서 현실을 외면하지 않고 현실 속에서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어, 이 이상을 어, 실현해 가려고 한다. 그래서 또 사회적이다 라는 말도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소승불교의 특징은 그래서 은둔적이고 개인적이고 어, 출세간적인 특징을 하면 대승불교는 이타적이고 대중적이며 현실 참여적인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예. 자, 이렇게 비교해봤습니다. 어, 당연히 대승불교가 보다 긴 역사를 자랑하고 우리 어, 앞으로의 전개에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는 어, 대승불교를 알아봐야겠죠. 대승불교의 특징 한번 넘어가봅시다. 대승불교는 어떤 특징을 지니고 있나? 먼저 대승불교의 이상적인 인간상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대승불교의 이상적인 인간상은 보살입니다. 보살은 어, 보리살타의 준말로서 위로는 진리를 구하고 아래로는 중생을 구제하는 이상적인 인간상이죠. 그래서 중생을 구제한다, 진리 구한다, 이런 게 중요합니다. 진리의 내용이 뭐냐? 그 진리의 내용이 공이라는 거죠. 공사상. 그래서 음, 공이라 하면 어, 비어있다는 뜻이죠. 그렇죠? 비어있다. 그래서 실제 우리가 보고 있는 사물들은 우리가 보기에는 있다고 보이지만 실제로는 다 없는 것입니다. 그 본성, 자성은 비어있어요. 그 물체의 본성, 모든 존재의 자성은 비어있다. 우리는 우리가 가지지 못한 것들에 대해서 많이 집착을 보이죠. 혹은 갖고 있는 것에 대해, 갖고 있는 것이 없어지지 않길 집착합니다. 하지만 그러한 집착의 원인은 그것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것은 실제 없는 것인데. 그래서 이런 것을 잘 표현한 것이 어, 색즉시공 공즉시색이라는 말입니다. 어, 색은 여기서 있음이란 뜻이죠. 우리 수상행식 할 때 그 색입니다. 그래서 색이란 건 물질이란 뜻이고 어, 공은 없다는 뜻이죠. 물질은 곧 없는 것이죠. 즉 이 말은 지우고 다시 알아본다면 어, 있음이라는 것과 존재라는 것과 없음이라는 것은 결국 하나라는 겁니다. 그래서 색은 있음을 말하고 어, 공은 없음을 말하니까 있음과 없음은 별개의 것이 아니라 결국 같다는 거죠. 따라서 우리는 있다고 해서 그것이 어, 집착이 돼서는 안 되고 또 없다고 해서 슬퍼할 일도 없는 것입니다. 있음과 없음은 똑같은 거죠. 아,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어, 진리의 내용을 알아봤고, 이제 아래 중생을 구제하는 방법인데, 중생을 구제하는 첫 번째 길이 뭐다? 그것은 베푸는 겁니다. 그래서 대가를 바라지 않고 베푸는 것을 보시라 하고, 이러한 보시를 실천하는 것이 중생을 구제하는 방법이죠. 따라서 자신이 깨달은 어떤 불교의 지식을 중생들에게도 전파하고 가리키고 하는 것이 어, 보시의 내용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보살이라는 것은 결국 위로는 어, 진리로서 공을 구하고 아래로는 어, 보시로서 중생을 구제하는 이상적인 인간상이죠. 대승불교의 인간상입니다.
대승불교의 수행법도 알아볼 필요가 있겠죠. 대승불교의 수행법을 바라밀이라고 하는데, 바라밀은 피안이라는 의미, 피안은 어, 이, 저, 저 언덕이라는 뜻이고, 어, 이것은 곧 이상세계, 우리 말하는 어, 열반이죠. 솔직히 이전 시기에 배웠던 열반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어, 이 학년 일 반에서 이 학년 일 반이 아니라 열반이라고 했다가 어, 욕을 많이 먹었어요. 자, 그래서 어, 바라밀, 피안 혹은 피안으로 가는 법, 그래서 가는 방법을 얘기하기도 합니다. 그 가는 법이 몇 가지냐? 여섯 가지죠. 그래서 육바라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섯 가지 수행법, 열반에 들기 위한 수행법을 얘기하고 있죠. 그 수행법은 이렇습니다. 보시, 지계, 인욕, 정진, 선정, 반야. 보시 바라밀, 지계 바라밀, 인욕, 인욕 바라밀, 정진 바라밀, 선정 바라밀, 반야 바라밀이라고 말하죠. 우리 아까 배운 거 하나 있네요. 여기 네, 보시죠. 그래서 중생을 구제하는 보시가 어, 수행에서 첫 번째 길입니다. 아낌없이 베푸는 것이 첫째 수행법이라는 거죠. 그 다음엔 지계, 어, 계율을 지키고, 인욕, 참고 버티고, 정진, 열심히 노력하고, 선정, 어, 마음을 축 가라, 푹 가라앉히고 어, 깊은 명상에 빠져들면 반야가 나타난다고 합니다. 반야 바라밀이. 반야는 우리말 말로 지혜를 뜻하고 있어요. 그럼 그 지혜의 내용이 뭡니까? 아까 배운 공사상이죠. 즉 공사상과 보시는 어, 육바라밀에 있어 가장 처음과 가장 끝을 말하고 있죠. 그래서 대승불교의 특징, 먼저 남을 구제해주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맞죠, 자신의 깨달음을 얻는, 이런 남으로부터, 남을 돕는 것부터 자신의 깨달음을 얻어가는 이런 과정, 이 자체가 굉장히 대중적이고 또한 이타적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대승불교를 할 수 있겠죠. 자, 이런 내용 알아봤습니다. 대승불교 수행법 육바라밀이네요. 자, 이러한 대승불교는 어, 비단길을 따라 중국으로 수출되었죠. 그래서 불교는 중국으로 건너서 중국 특유의 불교가 완성됩니다. 어, 중국엔 여러 종파가 있지만 그 중에 가장 불교, 중국적인 불교, 중국 특유의 불교를 꼽으라면 이 세 개를 꼽겠어요. 어, 아마 첫째 천태종, 둘째 화엄종, 셋째 선종입니다. 선종 색깔이 이상하죠? 네, 이것은 아마 좀 이따가 어, 두 가지 것과 비교하기 위해서죠. 천태종의 특징은 어, 천태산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천태종인데 어, 법화경이라는 경전을 어, 중시합니다. 경전. 화엄종은 왜 화엄종이냐? 어, 화엄경이라는 경전을 중시하기 때문이죠. 둘의 특징, 뭘 공부해야 됩니까? 그렇죠. 경전 공부를 해야 되죠. 이러한 경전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는 어, 종교를 우리 묶어서 뭐라고 하냐면 교종이라고 합니다. 교종. 그래서 어, 배워야 된다는 거죠. 불교를 하기 위해서는 말과 글로서 익히고 배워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교종인데, 어, 교종의 특징 아까 봤듯이 어, 교리라든가 어떤 아까 봤던 다양한 불교 이론적인 부분, 이론이죠, 이론. 이론적인 학습과 어, 경전 공부. 당연히 이 이론은 이, 이 경전 속에 들어있겠죠. 그래서 이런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된다는 거죠. 당연히 공부라는 것은 바로 됩니까? 한 방에 안 되죠. 조금씩 조금씩 해나가야 되죠. 그래서 점진적인 수행이다. 점진적 혹은 점차적, 조금씩 쌓아간다는 거죠. 그렇게 수행해야지 우리 깨달을 수 있다. 조금씩 조금씩 쌓아가면서 공부를 해나가게 되면 언젠가 해탈하게 된다. 이런 내용이죠. 반면 선종은 이름이 왜 선종이냐? 예, 참선을 중시하기 때문이죠. 참선, 참선할 때 선자가 선종의 선자입니다. 참선을 한다. 참선을 한다는 것은 책을 읽는 것입니까? 가만히 앉아서 마음을 가라앉히고 명상에 빠지는 겁니까? 그렇죠. 고요히 앉아서 마음을 가라앉히는 거죠. 당연히 이러한 깨달음은 어, 이런 상황이죠. 아, 진리가 뭘까? 어? Oh my God! 예. 진리가 뭘까? 오! 갑자기 오! 하는 거죠. 그렇죠? 갑자기 오. 맞죠? 예. 돈, 오. 그래서 돈자는 갑자기, 오자는 깨달음. 그래서 단박에 깨닫는 것을 돈오라 합니다. 이건 무슨 얘기냐? 막 고민하고 있습니다. 원래 진리라는 것이 밖에 있을 것이고 진리가 무엇인지 고민하다가 어느 순간 그 진리가 다 내 안에 있음을 알게 된다는 거죠. 진리가 내 안에 있다는 것, 즉 내가 부처라는 사실을 알게 된다는 겁니다. 그 깨달음은 완전한 깨달음이고 한 방에 깨닫는 거죠. 그래서 분명히 우리는 많은 고민 끝, 고민을 하지만 그 고민은 실제 깨달음이 아니에요. 그 과정은 깨달음이 아니라 일순간 찾아오는 그 오! 이 상황이 깨달음이란 겁니다. 그 깨달음은 단순한 깨달음이 아니라 완전히 다 깨닫는 것이라서 어, 내용 전체를 완전히 다 아는 것이죠. 내가 곧 그냥 내가 곧 부처로 변신하는 그 장면입니다. 그렇죠? 변신에 성공하는 그 장면, 그걸 돈으로 한다. 예. 그래서 어, 교종과 선종 비교되죠. 어, 선종은 점진적이고 어, 선종은 단박에, 교리경전 공부냐 참선이냐 이렇게 비교가 잘 됩니다. 그래서 브이에스 맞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자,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자, 이 중에서도 우리는 선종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볼 필요가 있겠죠. 선종의 특징을 표현하는 많은 표현들이 있습니다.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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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봅시다. 불립문자, 어, 불립문자, 문자로 성립되지 않는다. 즉 문자로서는 어떤 이론을 설명할 수 없다는 겁니다. 불교의 어떤 원리라는 것은 이론 글자로서 배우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깨닫는 거죠. 깨닫는 거죠. 그래서 불립문자라는 표현을 씁니다. 둘째, 교외 별전. 교자는 아까 교정할 때 교자예요. 그 가르침이라는 뜻이죠. 우리 불교의 내용들은 가르침, 말과 글로서 배울 수 있냐? 안 된다는 거죠. 그 외의 방법으로 별도로 전해진다. 진리는 말과 글 외의 방법으로 전해진다 말입니다.
다음 이심전심, 마음에서 마음으로 전달된다. 직지인심, 마음을 어, 바라, 바르게 들여다보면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 견성성불, 내 본성을 잘 들여다보면 그 안에 성불할 수 있다. 그리고 염화미소의 일화가 있습니다. 어, 원래 선종의 내용은 처음부터 막 등장한 것이 아니라 이미 어, 석가모니 시대부터 그 어, 원천이 있어요. 석가모니가 하루는 이렇게 설법을 하러 왔는데 설법을 안 하고 연꽃을 하나 꺾어 들고는 씩 웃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리둥절해하고 있죠. 뭐야 몸이 이러고 있는데 저 끝에서 저 끝에서 가섭이가, 제자 가섭이가 흐 같이 웃어줬어요. 스승과 제자가 웃음으로써 화답했죠. 흐. 저 이건 무슨 병신짓이냐? 아니죠. 에, 둘이 깨달음을 마음으로 주고받은 거죠. 마음으로 주고받았기 때문에 말하지 않아도 알죠. 그래서 어, 초음파이 선전에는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초코파이를 나눠 먹게 됩니다. 지나가던 선생님이, 지나가던 윤리 선생이 있다면, 지나가던 가엾은 윤리 선생이 보인다면 초코파이를 정할, 전할 수 있는 그런 따뜻한 정이 필요해요. 알겠죠? 자, 이제 정리해볼까요? 우리 대승불교, 소승불교 먼저 배웠죠. 소승이라는 것은 부-, 어, 어떤 불교입니까? 개인주의적이고 은둔적이고, 맞죠? 이런 측면이 강하고, 반면 대승불교는 어떻습니까? 맞죠? 어, 타인을 원한다, 이타적이라는 것, 그리고 어, 세상 속에 참여한다, 사회적이라는 측면 드러납니다. 당연히 대승불교가 유행하죠. 대승불교의, 어, 대승불교가 어, 이상적 인간상은 뭐다? 아, 보살, 보살이고, 보살은 위로는 진리를 구하고 아래로는, 어, 여러분 한자로 쓸게요. 어? 죄송, 다시 씁니다. 예, 안타깝게도 어, 이 칠판, 어, 이 바탕화면 칠판은 저장이 안 돼요. 다시 그린다. 황당한데. 자, 여러분들, 어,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된다? 참아야 하느니라. <laughs> 자, 소승 대승 아까 설명한 건 기억하시고, 자, 대승의 이상적 인간상 뭐다? 어, 보살이다. 그래서 보살은 상구보리 하화중생한다 그러죠. 어, 위로는 진리를 구하죠. 진리의 내용이 뭡니까? 그렇죠? 공이죠. 공사상이고. 아래로는 중생을 구제하죠. 그 내용이 뭡니까? 보시를 하는 거죠. 베푸는 거죠. 그렇죠? 이것이 보살의 모습입니다. 대승불교는 중국으로 건너가죠. 중국 대승불교 뭐뭐뭐 있나요? 예, 천태화엄 이런 거 구분하지 말고 그냥 바로 구분합시다. 교종이 있고 선종이 있죠. 교종의 내용은 뭡니까? 그렇죠. 이름 그대로 교리 공부, 경전 공부를 중시하는 거고, 선종은 참선. 교정 공부는 점진적이다. 반면 선종은 돈오, 단박에 다 깨닫는 것을 중요시한다는 거죠. 이 내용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오늘은 여러분들 문제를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어, 무슨, 무슨 날인가요? 특별한 날인가요? 전혀 그런 거 아닙니다. 그냥 선생님 기분입니다. 자, 문제 한번 보세요. 자, 갑에 비해 을이 더 강조하고 있는 주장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갑, 부처님 가르침에 따라. 이거 잘 모르겠는데. 을 혼자 구조받으려고요? 아, 맞죠. 을 보세요. 배가 작습니다. 일 인승이에요. 혼자 탑승해서 갑니다. 혼자 탑승. 맞죠? 혼자 탑승을 뭐라고 합니까? 소승이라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을 같은 경우에는 큰 배를 준비했어요. 모두 함께 타세요. 다 같이 탑승. 대승이죠. 그렇죠? 소승과 대승을 비교하고 있네요. 봅시다. 갑에 비해 을이니까 대승이 중요시하는 걸 찾으면 되겠네요. 대승이. 일 번 진리는 현실을 초월하여 존재함을 알아야 한다. 현실 참여적이라고 그랬죠. 현실 참여적. 그래서 진리라는 것은 늘 현실 속에 있는 거죠. 색이 곧 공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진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실이 곧 진리의 세계죠. 그러니까 색과 공을 구별하지 않는 것처럼 현실과 이상도 구분하지 않는 것이 어, 대승불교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현실이 곧 이상이죠. 따라서 현실 속에서 이상을 찾으려고 하는 모습. 그래서 기역은 X. 니은 선을 행한다는 생각 없이 남에게 베풀어야 한다. 이걸 뭐라 합니까? 알죠? 보시라고 하죠. 보시. 니은 맞고. 디귿 세속에서 벗어나 종교적 계율을 엄격히 지켜야 된다. 출, 출세간이라 했죠. 아까 소승의 특징 출세간이다. 세간 혹은 세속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세속. 이제 말은 어, 현실을 벗어난다는 얘기죠. 현실을 벗어나는 것은 소승이니까 X. 이기적 집착을 버리고 만물이 공임을 아까 말한 이 말이죠. 네, 대승의 특징인 공사상입니다. 리을은 맞네요. 니은 리을 답이네요. 몇 번입니까? 그렇죠? 사 번입니다. 네, 여러분 문제 잘 풀었죠? 자, 아직 끝이 아니라는 거 아직 한 발 남았어. 문제 풀기 이 빨리 풀어보세요. 자, 을이 갑에 비해 강조하는 수행법. 여기 또 안 안, 띄, 안 띄웠네요. 예. 그런 오타는 이제 무시해야 됩니다. 갑 누구나 부처가 될 수 있으니 이론과 지식을 꾸준히 쌓아 점차. 야, 여러분들 이 문제는 아마 교정과 선정을 비교하는 것 같아요. 이건 아마 교정이겠죠. 을 어찌 부분적 지식을 쌓는 것에 깨달음을 도달할 수 있겠습니까? 모든 것을 한순간에 한순간에 깨닫는 걸 이거 뭐라 합니까? 돈, 오, 돈. 갑자기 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 선정. 여러분들 화면 보고 깜짝깜짝 놀라죠, 그렇죠? 예, 무슨 좀비 영화도 아니고 앞으로는 좀비 분장을 하고 나와야겠다. 자, 어, 을이 갑에 비해 중시하는 것은 당연히 돈오하는 거죠. 참선과 직관을 통해 깨닫는 참소한 선정에 중요시하는 것. 직관 똑같은 표현입니다. 본성을 들여다본다는 뜻이죠. 기억 맞죠? 스스로가 이미 부처임을 단박에 내가 부처야!
그래서 에이치오티는 We are the future 라는 노래를 부른 건 아니겠죠. 기역, 니은 답입니다. 벌써 답 나왔네, 그죠? 답은 어, 기역, 니은인데 니은도 한번 봅시다. 디귿도 한번 봅시다. 디귿 부처의 말씀이 담긴 경전 속에서, 아, 경전 공부. 다음 교리에 대한 이론적 공부, 당연히 교정에 관한 설명이 되겠죠. 답은 기역, 니은. 그래서 오늘은 어, 소승불교, 대승불교, 교정선정 비교해보면서 불교 사상의 전개를 배워봤습니다. 자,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어, 선생님도 건강이 좀 안 좋습니다. 아, 여러분 환절기 감기 중시하시고 조심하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다음 시간에 여러분 어, 즐거운 모습으로 만나도록 해요. 수고했습니다.